지금 11시 반인데 언제 나올지 몰라서 그냥 빨리 준비했어요. 안에서 강의를 듣고 있거든요. 제 짝꿍은. 서프라이즈는 힘들군요. 힘들어요. 아씨, 아직도 공부하네. 제사상인가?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언제 다 했어?
5분 넘게 했는데 어쩔 줄 몰라서 20분부터 했어.
아, 모르겠어. 아, 진짜?
아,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아이고.
자기 이거 써. 이거 뒤에 켜서. Happy birthday to you. 귀여워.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아, 왜? 와, 자기 성공이야? 몰랐어?
나 이거 나
자기야.
화장실 가서 읽어보고.
야, 화장실 가서 내 편지를 읽는다고?
어.
와, 진짜 어이없네. 와, 자기 일로 와. <laughs> 귀여워. <laughs> 귀여워. 생일 축하해. 세상에서 제일 많이 사랑해.
감사합니다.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귀여워. 소원 빌고 후회해야지. <laughs> 먹지 말고 재채기 하지 말고. <laughs> 귀여워. 뒤 위에 이것 봐. 귀여워. 그림자. 오랜만에 보는.
진짜 너무 힘들다. 그냥 안 붙어있네. 꺼졌네? 미역국, 잡채, 한우 소불고기, 한우 불고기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은 학교에 갈 거라서 이렇게 입고요. 짝꿍이랑 밥도 먹을 거라서 여기 흰색 구두를 신고 갈 겁니다. 너무 비비안 웨스트, 너무 비비안 웨스트인가요? <laughs> 이건 색깔이 예뻐서 정말 아끼는 가디건이에요. 지금 유튜브 따라. 안녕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여기 죄송한데 넣어주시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킨포크당. 타르틴. 이따 여기 타르틴에서 너 그 형 줄 거랑 사면 되지 않을까? 아, 이거 등 얼른 사가지고 설치해야 되는데.
서울역 하나 아니야, 하나? 여기 밑에 2,000원 와봐야.
무화과 호두 푸가스? 이건 올리브 푸가스? 그렇구나.
뭐야, 일로 가는 거 맞아?
어?
일로 가는 거 맞아?
네가 아까 전에 봤잖아.
아, 여기
<laughs> 자기가 아까 <laughs> 약도 보지 않으셨어요?
제가 봤어요.
팀호완. 짝꿍이 생일 밥으로 딤섬 먹고 싶다 해가지고 왔습니다. 손님이 없어서 여유롭게 식사하면 좋겠다.
자라를 통해서 들어올 수도 있다.
어, 그렇구나. 그럼 이따가 자라를 갈 수밖에 없겠다, 여보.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금 식사 시간대가 아니니까 조용한 것 같아.
여기 앉을까?
자기가 앉고 싶은데 앉아. 자기 여기 이렇게 앉고 싶어? 바람이 많이 부네. 좀 보여만 줄 수 있어 혹시? 고마워.
트러플 수령포는 뭘까?
야, 궁금한 거 다 시켜.
일단 구경 좀 해보고.
에이, 촬영 안 해야겠다. 오, 요렇게 돼 있다. 오, 물티슈 귀여워. 양이 적으니까 많이 시켜야 돼.
이제 두 개 나온 거야? 맛있겠어.
국물 있는 걸 하나 시켜, 자기야.
먹고 또 시켜. 먹고. 지금 내 다 못 먹어. 배불러서.
기다려봐. 그냥 오늘 조금 쌀쌀해서 흰티 긴 거에 그냥 데님 셔츠 걸치고 남색 바지 입고 하키가 물까봐 두꺼운 양말을 신고 갑니다. 안녕. 라떼 아트 귀여워.
와우!
아, 네가 하키야? 아, 귀여워. 아, 귀엽다. 하키 안녕.
외부인은 처음 보는 거 아니야?
처음 보는 거지.
아, 귀여워.
내 손 씻고 와서 이 안에 들어가 봐.
네, 아, 귀여워. 진짜 힘들었겠다. 언니 진짜 힘들었겠다.
이거 냉장고 넣어놓으면 나을 것 같아.
손 씻고 와서 이 안으로 들어와 봐.
귀여워. 네.
손 씻고 손 씻고.
일단 난 좀 지켜보고. 아직 손 안 씻었어. 귀여워. 하키야, 하키.
엄청나게 물 것이야.
아, 귀여워. 어머, 어떡해. 너 근데 너 실물이 훨씬 예쁘다. 아, 미안해. 시끄러워? 내가 좀 시끄러워.
아니야, 아니야. 지금 갇혀 있어가지고.
아, 귀여워. 너 진짜 예쁘게 생겼구나. 아, 너 진짜, 진짜 너무 귀엽다. 넌 세상에서 내가 본 개 중에 네가 제일 귀여워.
근데 아직까지 짖는 그게 못 짖는 건가?
귀여워. 아빠한테 갔어.
짖어, 짖어, 짖어.
진짜요?
근데 그 슬슬
이제 슬슬 짖어.
와, 미쳤다 얘.
배변 패드 너무 귀엽다. 자기도 이런 거 깔아줘야 되는데.
얘 어떡해.
만져봐봐.
언니.
아,
배변 패드 했으면 참 좋겠다.
가봐.
<laughs> 우리.
탐색, 탐색.
야, 진짜.
어떻게 모르겠어.
아, 예뻐.
냄새 안 나? 우리 집에 들어왔을 때 냄새 안 났어?
안 나는데?
안 나, 안 나.
냄새 좀 났을 건데?
아니, 아니. 진짜 귀엽다.
어? 얘 어떡해. 얘 어떡해.
진짜 귀엽다.
어? 어떡해. 하루 종일 봐도. 응?
하루 종일 보면 이제 막 우울증, 우울증 와.
자기야, 자기야, 나나 좋아해, 나나.
<laughs>
나나 좋아하라고.
화병 걸려, 화병 걸려.
너무 너무 피곤해.
안녕. 안녕.
꼬리가 어딨어? 아, 꼬리가 여기 숨어 있어, 여기 이렇게.
안녕. 꼬리가 어디? 꼬리 숨어 있었던 적 없어. 어, 귀여워. 너 진짜 어떡해. 너무 귀여워.
이 장난감 안에 지금 사료들이 있어서 얘는 빼놔도 될 것 같아. 왜냐면 냄새가 나서 얘를 더 저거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장난감 가지고 놀면서 살을 먹는 거예요,
하니까
이걸
그러면?
이 안에 소리 먹는 거야.
무는 거예요?
다 할 거야, 전부.
아, 귀여워. 하키야, 왜 내가 싫어? 개똥가? 아, 귀여워.
아니, 이제 발 쪽으로 공격하려고 그러네.
아, 귀여워.
밟으면 아프다.
발냄새 나? 저희 제일 두꺼운 테니스 신고 왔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언니가 한 5번 말해줬어요.
엄청 아파.
색깔이 여기도 이렇게 조금씩 있네, 점박이처럼.
제가 이제 베네털이라서
귀여워.
예. 털갈이 하면 없어져요?
나중에 그 털갈이 하면서 다 없어져.
베네털이래.
아, 그럼 완전히 하얘지는 거예요, 그러면?
완전 하얘지네.
아, 그렇구나.
귀여워. 진짜 귀엽다. 너 진짜
유인하고 장난감으로 유인해야 돼.
아, 귀여워. 귀여워.
장난꾸러기네.
그래도 애기가 자기 털 봐. 털 물어.
털 어떻게 보냐?
하키야, 털 물어 뜯어버려.
구석 이런 데 좋아해.
귀여워.
특히 손, 발 막.
어우, 사자야. 어우, 사자야.
엄청.
어우, 사자야.
밥 먹고 똥은 안 쌌거든 지금? 똥 쌀 때 됐는데.
쌀 때가 됐네.
이런, 너 나한테 응가 싸면 안 돼. 나는 지금 이렇게 오줌 싸는 거 못 찍었어.
얘가 휴지에 환장하거든.
왜?
휴지 자꾸 물어.
아고 잘했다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좀 해주면.
오줌 싸면?
패드 안 했잖아.
아, 그렇구나.
일로 와.
우리는 교육을 못 시킬 거야.
근데 이게 왜 그걸 잘 못하냐면 원래 이런 거가 이런 게 배변 패드랑 느낌이 비슷해서.
고추 닦는 것 봐. 귀여워. 어. 응.
아,
아이고, 너무 큰 소리를 해서 놀랐네.
아, 그 소리도 놀라는구나.
아니, 형부 진짜 센시티브하다.
조심해라.
어? 걔 안 키워야겠다.
물린다. 허벅지 물리면 진짜 아파.
다행히도 지금 밥 먹었으니까 좀 이따 흥분 가라앉으면 이제 잘 거야 또. 거의 한 세네 시간 자면
자는 게 제일 예뻐.
어, 자기가 나한테 맨날 하는 말인데.
우리가 그때 쉬어.
잘 때 제일 예쁘대.
좀 자라. 좀 자라.
아, 우리도 밥 먹자. 배고파.
보통 얘네는 몇 칼로리 먹여요?
칼로리?
무게에 따라서 그람수로
아, 그람수로.
15칼로리 아니야? 15칼로리?
70g 정도?
여기 있는데?
하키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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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여기 있는데?
380 정도 먹는 것 같던데 거의. 새끼 때는 활동량이 많아서 많이 먹어.
안 돼. 물면 안 돼. 이거 안 돼. 흥분하면 안 돼.
진짜 어이없네.
장난 아니야 얘.
그러게.
흥분 안 하게.
이게 이렇게 쓰다듬어 주니까
아, 넘어갔어.
아, 귀여워.
넘어갔어. 다시 넘어와.
넘어가는 거,
다시 넘어와.
얘 진짜 활동적이거든.
넘어가는 거 진짜 하찮아.
아구 아구.
진짜 감당이 안 돼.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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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이제 엄지발가락 물어야지 또.
물어! 물어!
아구 아구 아구. 이게 아니 아니요.
아프지?
저 이거 테니스 양말 하니까 이거 아무 느낌 없어.
나 등산용 양말 신고 있잖아.
간지럽다 간지럽다.
냄새가 많이 나지, 하키야. 그리고 더러운 거 물면 안 돼. 이거 유해성,
근데 이가 나니까 간지러우니까 자꾸 이렇게 무나 보다.
어? 아니, 유해성 검사해야 돼.
어?
얘 발은. 어?
<laughs> 야 이거
<laughs> 어? 지금 다이소 거보다 얘가 더 안 좋을 수 있어.
신라호텔 양말이야.
이제 있다라는 거지. 매번 그렇게 먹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거꾸로 대리점은
온순할 때야.
온순할 때 지금 잠 덜 깼을 때.
아, 귀여워.
비몽사몽일 때야.
귀 접친 것 봐.
우리 하키 주사 맞으러 갈까?
진짜 귀엽다.
내일 주사 맞으러 가야 돼.
아, 귀여워.
어, 무슨 주사요?
귀여워.
예방접종.
3차.
예방접종 3차?
응.
5차까지 맞아야 돼?
진짜 귀엽다.
그래서 산책을 못 가는 거야 지금.
어, 엄마한테 가는 거야?
외부 때문에. 외부.
어, 엄마 보는 것 봐.
나를 봐야 똥을 싸거든, 얘가. 나만 보면 그렇게 앞에서 똥을 싸요.
어, 그럼 나도 언니 보면 똥 쌀 수 있어?
어, 거기 앉는가 봐.
어, 어, 엄마한테 갔어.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언니가 간식 줘? 언니 되게 좋아하네.
우리 집에 간식은 없다.
아, 나 그것도 진짜 대단한 게.
어, 갸웃갸웃거려?
원래 강아지가 밥을 사료를 먹고 간식을 주는 건 굉장히 큰 행복이거든.
응?
응.
강아지들은.
어, 행복을 뺏었구나, 언니가.
강아지 행복이 아니라 주인 행복이야.
그래?
그러니까
강아지는 안 행복해해?
그건 어떻게 알아?
간식을 먹는데 안 행복해해?
아직 경험해보지 않았으니까 모르는 거 아니야? 한 번이라도 경험해.
우리 집 하키는 간식이란 없어.
하키야. <laughs> 꼬리 봐. 엉덩이 봐. 아오.
저 제일 좋아하는 강아지.
아빠가 이걸로 꼬셨어. 엄마한테 있는데.
되게 파란색이 많지. 걔는 파란색을 구별한대.
아, 진짜요?
아, 흑백이 아니구나. 파란색이구나.
딴 색은 구별 못 하는데 파란색은 구별한다 그러더라.
관심 1도 없죠?
어, 발바닥 핥는 것 봐.
발바닥 귀여워.
발사탕 하면 안 돼. 이놈 새끼 이제 좀 슬슬 정신 났어.
아이고 좋아.
아, 귀여워. 아이고, 이거 노출돼도 되나? 하키 미안.
괜찮아. 나 이제 7월, 8월 달에 땅콩 떼러 와야 돼.
어? 야, 너 이거 없어진대.
얘는 있고 저기 밑에가 없어지는 게.
귀여워.
아, 세구나.
그런 느낌.
장난 아니야.
산성이
귀여워 죽겠다.
주고 있어.
그냥 좀 아예 줘버려.
아니야, 손 안 주지 마. 손 주지 마.
왜?
줘봤자 자꾸.
손 습관돼.
아, 습관돼? 아, 그래?
입질 좋은 것도 아니야.
그럼 안 된대. 언니가 안 된대. 주인님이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엄마가 안 된대.
네 발바닥만 좀 만질게. 미안하다. 기쁨만 취하겠어.
기쁨만 아픔은 취하지 마.
귀여워. 아, 귀여워. 털이 너무 복실복실해. 주인님의. 얘 토끼 같아.
그나마 어저께까지 엄청 꼬집거렸어.
귀여워 죽겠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야, 왜 너한테 데리고 가.
앞으로 와. 응. 나랑 놀자.
진짜 어이없네.
저기랑.
베개 줄까? <laughs> 자리 잘 잡아줘. 베개 줄까?
저 수전 하나만 줘.
아, 진짜 어이없네, 진짜.
수전 하나 좀 줘야겠다, 오늘.
하는 건 쉽지, 우리처럼.
가자.
교육하는 게 어렵지. <gasps> 귀여워.
일로 와, 일로 와. 나랑 놀자.
아빠한테 가는 거야, 아빠한테.
일로 와.
아빠.
일로 와, 일로 와.
아빠.
어? 여기 있어.
계속 못 가게 하네, 아빠한테, 그치?
아, 근데 하기 잘 됐다.
일로 와, 일로 와.
기 좀 빨려야 돼.
기발이야.
일로 와.
똥 싸게 장난꾸러기라며.
맨날 혼자 있다가.
싫어하는 거 아니야, 오빠?
아직은 익숙치가 않아.
싫어하지. 싫어하면 안 해도 돼요, 오빠.
모자가 무거운 거 아니야?
모자 커, 일단.
아, 귀여워.
그지?
이게 크다니. 이게 크다니. 하키 멋쟁이세요.
나중에 이거 동영상 하나 보여줘. 보내줘.
아, 너무 귀엽겠다.
뭐야? 지쳤어 이제?
하키야.
이제 지쳤어?
<laughs> 안 돼. 우린 아직 안 지쳤어.
예, 지쳤어.
하키 속으로 잘못 걸렸다.
지쳤어.
<laughs>
<laughs> 지쳐서?
잘못 걸렸다.
우린 아직 안 지쳤다.
지쳐서?
나 이제 좀 괜찮은데 좀 안 오겠어?
지쳐서? 지쳐서?
이러면서.
지쳐서 못 놀겠어?
<laughs>
아, 오늘 잘못 걸렸다. 이런 느낌인데?
<laughs> 지쳐서 못 놀겠어?
어구, 안 돼. 어구, 이거
더 놀 수 있어?
평소에는 막 맨날 놀아달라 엄청 하는데.
배뽕냥해. 아, 진짜?
더 놀 수 있어?
배뽕냥해.
더 놀 수 있으면 일로 와.
강아지가 배뽕냥해요.
올라와, 올라와봐.
귀여워. 귀여워.
올라와봐. 너무 예쁘다.
진짜 귀엽다.
저 올라와봐. 저 올라와봐.
아, 예뻐. 아이고, 예뻐.
어구, 담 타먹었어.
고용맹한 강아지야. 물어!
어구, 어구.
하늘이 신기해. 구름 너무 예쁘다.
산딸기랑 파인애플이랑.
그다음에 밥 먹었나?
자기? 막 입에 넣고 하는 거는 언니 허락 받고 사야 될 것 같아. 입에 넣는 거니까.
여기 매장이 많이 찼네.
와, 벌써 수박이고 심지어 수박이 싼 거 같은데? 헉! 자기야! 자기야! 수박이 싸! 수박 먹어볼까? 내가 사줄게.
맛있어요.
당도 선별했대잖아, 나름.
안녕하세요. 오, 아이스크림 컵도 있어. 좋다. 이거는 짝꿍 저녁이고요. 얌생김밥. 이거를 사봤습니다. 궁금해서. 계란이고요. 이거는 제가 인터넷에서 인스타에서 봤는데 제가 아사이볼 좋아하거든요. 제가 고터에서도 먹고 하는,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자기야, 아, 오크베리인가? 자기야, 아사이베리 오크베리인가? 오크베리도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그래놀라도 이렇게 주고요. 이렇게 스무디 볼이래요. 그래서 아사이볼을 한번 사봤습니다. 이게 성분도 좋은 것 같아요. No sugar.
이렇게 생겼습니다. 180g이고요. 지금 많이 녹았는데 다시 얼릴 거예요. 그리고 한 거는 망고로도 한번 사봤어요. 제 보물창고인데요. 이렇습니다. 각종 과자들, 신상들이 이렇게 가득해요. 여기 안에 보리 과자도 있고요. 여기 그 메론킥도 이렇게, 여기 메론킥 보이시죠? 여기 뒤로도 쭉 있어요. 제 보물창고입니다. <laughs> 위에는 이렇게, 위에도 먹을 거예요. <laughs> 지금 보여요? 이 카다이프 보여요? 와, 여기 진짜 많이 준다. 그리고 이거는 옥수수 시럽을 넣었어요. 서비스도 주셨습니다. 진짜 파인애플까지 제가 했는데 바나나를 짝꿍이 토핑했어요. 뭐람? 이 소리 들리시나요? 카다이프면
냉장고 나왔다. 또 했다.